좋아요, 구독.
화요일 아침 8시 반 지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8시 반 저희 서울경제TV에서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매일같이 두 종목씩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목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센티멘탈로 이오테크닉스, 펀더멘탈로 자화전자 이렇게 두 종목 되겠습니다. 이오테크닉스 좀 볼까요? 간밤에 그 엔비디아가 3%도 넘게 올랐습니다. 최근에 AI 반도체 아주 전성시대 맞습니다. 어제 뭐 간밤에 미국 3대 지수 모두 내렸습니다만은 테슬라가 7% 내리고 애플이 2%나 내렸습니다. 그런데 엔비디아는 또 올랐습니다. 최근에 미국 시총 3위권을 계속 유지하면서 쭉쭉쭉쭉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AI 반도체가 계속적으로 지금 공급이 부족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뭐 H100 이것도 뭐 괜찮았고 앞으로 차세대로 나오는 H200, B100 뭐 이런 것들도 계속 수요가 견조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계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우리 파란 줄 보이시죠? 한미 반도체 최근에 뭐 주가 상승폭으로만 보면 엔비디아보다 훨씬 더 지난 1년보다 더 많이 올랐다 이런 느낌이 나올 정도로 지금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전 시간에서 뭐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이수페타시스도 어제 상당히 강했습니다. 이게 빨간 줄 보이시죠? 그리고 hpsp, 이오테크닉스 이런 순서로 계속적으로 지금 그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오테크닉스 최근에 20만 원권을 뚫고 올라왔습니다. 제가 이오테크닉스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조금 조심스러운 톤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KB증권입니다. 지난번에도 다 말씀드렸던 얘기들이죠. 레이저 장비의 국산화에 있어서는 뭐 이오테크닉스가 아주 단연 독보적이다 이렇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24년에 사상 최대 매출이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이죠. 19%. 그러니까 이 회사는 항상 R&D, 연구개발에 너무 많고 그다음에 매출로 올라오는 게 좀 적고 이래가지고 마진이 항상 생각보다 적어서 그 valuation 보면 너무너무 비싼 느낌을 계속 있었는데 이제는 사상 최대 매출도 나오고 영업이익률도 19%. 아직은 뭐 더 올라갈 여지가 있습니다만은 19%까지 급격히 개선된다. 그러니까 금년이 아주 좋아지는 해가 맞기는 맞습니다. 자, 성장 모멘텀이 24년에 있다. 이렇게 하이투자증권도 얘기를 하죠. 특히 그때도 제가 계속 몇 번을 말씀드렸습니다. 상반기에 상당한 모멘텀이 있다. 특히 stealth dicing이라고 하는 이렇게 자르는 거에서 상반기 늦어도 뭐 하반기 초반부터는 매출이 들어오는 모멘텀이 있을 수가 있다. 이런 걸 기대를 하면서 주가는 먼저 이렇게 기대감을 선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최근에 주가 보시면은 저희가 이쪽 부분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몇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 전 고점을 지금 벗겨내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누가 사나 봤더니 외국인 기관이 상당히 공고한 매수세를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제는 이렇게 좀 음봉이 나왔죠. 20만 원 위로 올라가니까 다시 조금 차익 매물들이 나오는데 외국인 기관은 사고 개인들은 팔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들이 좀 잘하고 있다 이런 느낌도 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여기서부터는 따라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차익을 이제는 이제 적극적으로 실현을 해도 될 수 있는 국면이 오는 거 아니냐. 물론 주가는 더 분위기 타서 더 올라갈 수 있죠. 그러면 점점 점점 차익이 좀 많아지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외국인 기관이 사는 게 진성으로 사는 것도 있겠지만은 바로 그 환매 들어오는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숏커버 환매 들어오는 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공매도 1.5%예요. 그러니까 코스피 평균 0.2%, 코스닥 0.4% 대비해서도 1.5%는 여전히 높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난 1년 동안 이렇게 공매도가 쭉 내려왔습니다만은 최근에도 아주 가파르게 내려왔습니다. 가파르게 내려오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이게 사는 국면이 지금 몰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잔고율이 급격히 내려와서 이제는 20만 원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앞으로 더 내려갈 수가 있겠죠. 자, 주가로 봤을 때 상당히 강합니다. 상당히 강해서 이미 주가 재평가 현상, 그러니까 re-rating은 이미 진행이 많이 됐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요. 이미 여기 상단까지 이렇게 도달을 하고 있죠. 물론 더 뚫고 일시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기는 합니다만은 이제는 차익을 좀 실현할 때가 왔다 이런 느낌입니다. PER, PBR로 제가 value를 좀 봐드릴게요. 한미반도체 <laughs> 상당히 좋잖아요. 요새 뭐 끝없이 올라갔던 주식 중에 하나인데 57배입니다. 이쪽도 높지만 PBR로 보시면 11.6배입니다. 거의 뭐 2차 전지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오테크닉스 42배 PER입니다. 금년에 이익이 많이 올라올 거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19%까지 갈 거다. 내년에 뭐 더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조금 stretched, 그러니까 조금 valuation이 높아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PBR로 봐서도 4.0배, 한미반도체보다는 뭐 상당히 좀 밑에는 있습니다만은 이 회사가 기본적으로 벌어내는 ROE 대비해서는 자기 자본 이익률이죠. 그거 대비해서는 4.0은 낮지는 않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hpsp 10.9배 있고요. 이수페타시스 5.5배 다들 높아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AI 전성시대가 맞다. 최근에 분위기 상당히 타고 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목표가 고공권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최근에 조금은 내려왔는데 어쨌든 상당히 높은 수준에서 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자, 목표가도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한미반도체 마이너스 10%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생각하는 목표가 컨센서스보다 지금 주가가 10% 더 올라가 있다는 얘기예요. 조금 생각보다 많이 가 있다 이런 얘기죠. 이오테크닉스는 더 많이 가 있네요. 13% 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근에 분위기 좋은 이오테크닉스 센티멘탈 주식으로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펀더멘탈로 가보겠습니다. 펀더멘탈 오늘은 자화전자입니다. 자, 제가 휴대폰 관련 회사 7개 회사를 한번 주가를 성적을 쭉 파란 줄로 표시를 해봤습니다. 최근에 조금 내려오죠. 그러니까 삼성 뭐 갤럭시에 납품한다고 해서 크게 돈도 안 되고 애플 하는 뭐 LG이노텍이나 BH 이런 데도 주가 성적이 별로 안 좋았잖아요. 그 일맥상통하게 내려가고 있는데 자화전자는 왠지 다른 라이벌들하고 조금 다른 주가 행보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업종 평균을 상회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어제 애플이 뭐 2조 7천억 원에 1조 7천 원이죠. 그래서 유럽에서 과징금, 반독점, antitrust 관련되는 파인을 받았습니다마는 그 과징금 이슈 말고도 애플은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내려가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니까 LG이노텍, BH가 애플에 공급을 많이 하잖아요. 주가가 같이 이렇게 하염없이 슬슬 내려가는 이런 분위기인데 어쨌든 자화전자는 LG이노텍, BH와 조금 차별화된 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이런 양상이 있느냐? 최근에 핸드폰들은 여러분들 핸드폰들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화소가 좋아지는 거는 이제는 거의 이제 한계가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소가 좋아지는 것보다는 이제부터는 줌 이렇게 멀리까지 보는 거잖아요. 그걸 멀리 보려고 하면 물리적으로 길이를 좀 길게 해야 되는데 이 회사는 옆으로 누인 이런 느낌으로 그 folded zoom, 그 액추에이터 이런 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조금 그 주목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 다음에 모델도 지금 하나에서 두 개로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자화전자가 차별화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대신증권에서는 목표가를 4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모델 수가 점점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이 금년에 사상 최고를 기록할 것이다. 중장기적으로도 괜찮다. 이렇게 대신증권은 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 금년에 8% 중반까지, 작년에 마이너스 6% 되었죠. 확실하게 이렇게 좋아지는 국면이 나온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최근에 주가는 좀 밀렸습니다만 외국인 기관 계속적으로 쌍끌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주가 재평가 있습니다만 아직 상단 위쪽으로까지는 오진 않았다. 조금 더 긍정적으로 주가가 내려가면 좀 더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PER, PBR로 봤을 때 펀더멘탈 주식으로는 뭐 괜찮습니다. 저평가는 조금 벗어났습니다만 어쨌든 펀더멘탈 기초 체력이 좀 좋아진 성장이 있는 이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목표가 4만 원 정도로 올라와 있고요. 자, 목표가 대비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 이오테크닉스, 펀더멘탈로 자화전자 두 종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